제가 20년 넘게 밤에 네댓 번씩 소변을 보러 깨는 것을 그저 나이 드는 정상적인 과정이라 여겼다는 걸 아셨나요? 의사는 제 전립선이 약간 비대해졌다고 했고 친구들은 우리 나이엔 다 그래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체념했습니다. 잠이 산산조각 나는 것을 체념했습니다. 매일 아침에 극심한 피로를 체념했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사지를 떨며 비틀거리다 눈부신 등불빛에 괴로워하며 침대에서 나오는 저를 지켜보던 아내의 걱정스러운 시선에도 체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하마터면 넘어질 뻔했습니다. 화장실을 불과 몇 걸음 앞두고 머리가 핑 돌고 무릎에 힘이 풀려 바닥에 주저앉지 않으려고 차가운 벽에 몸을 기대야만 했습니다. 저는 이 정상이라는 것이 사실은 제가 스스로에게 해온 위험한 거짓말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신중하게 저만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약도 기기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저 제가 매일 마시고 있던 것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익숙했던 세 가지 음료가 제 끊임없는 야간뇨의 뿌리 깊은 원인이었습니다. 거의 석 달간 꾸준히 변화를 준 후에 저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까지 쭉 잠을 잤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그 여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세 가지 음료가 남몰래 제 잠을 망치고 있었을까요? 왜 그것들이 70대 이후의 방광과 신경계 그리고 수면의 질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만약 여러분이 그것들을 올바르게 끊는다면 단 몇 주 만에 몸이 어떻게 변할까요? 만약 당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야간뇨로 고생하고 있다면 부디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약물 없이, 비용 부담 없이 작지만 강력한 변화에 기반한 순한 해결책을 찾고 계신다면 바로 이 영상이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한때 너무나 사랑해서 아침을 시작할 수조차 없었던 음료. 하지만 수년간 제 잠을 앗아간 바로 그것에 대해서요. 첫째, 커피를 끊으십시오. 저는 매일 아침 진한 블랙커피로 하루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거의 40년간 깨지지 않은 의식이었습니다. 저는 아침 커피가 없으면 온몸이 깨어날 수 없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틀렸습니다. 현실은 70대 이후의 커피는 더 이상 당신의 친한 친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당신의 잠을 망치고 잦은 화장실 방문으로 당신을 깨우는 주범이 되기 시작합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강력한 각성제이며 생각보다 빨리 사라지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의 간은 몇 시간이면 카페인을 분해할 수 있지만 노년층은 그 과정이 2배 이상 오래 걸립니다. 즉, 아침에 커피를 마셔도 저녁까지 상당량의 카페인이 몸에 남아 신경을 자극하고 과민성 방광을 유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느 날 아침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평소보다 일찍 커피를 마셨던 날이 선명히 기억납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여전히 화장실에 가려고 세 번이나 깼습니다. 더 조사해 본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카페인은 불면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신장이 더 많은 소변을 걸러내고 방광이 더 빨리 차게 만드는 천연 이뇨제라는 사실을요. 저는 물을 거의 마시지 않았는데도 왜 저녁 식사 후 몇 시간만 지나면 아랫배에 항상 압박감이 느껴지는지 궁금했습니다. 정답은 제 아침 커피에 있었습니다. 사라진 듯 했지만 여전히 제 몸속에 남아 있었던 거죠. 그리고 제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은 나이가 들수록 방광이 약해지고 소변을 담아두는 용량이 줄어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주 작은 자극만으로도 한밤중에 잠에서 깨게 되어 잠과 다음 날의 모든 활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간단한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7일 동안 커피를 끊었습니다. 결과는요. 제가 두려워했던 대로 이른 아침에는 여전히 몽롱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사흘째 되던 날 제 몸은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에는 소변을 덜 보게 되었죠. 그리고 주말이 끝날 무렵 몇 달 만에 처음으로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쭉 잤습니다. 저는 커피를 캐모마일이나 민트 같은 순한 허브차로 바꿨습니다. 그것은 속을 편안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신경을 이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더 이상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카페인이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만약 야간요가 피할 수 없는 것이라 느낀다면 커피를 끊어보세요. 갑자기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한 잔에서 이틀에 한 번, 그 다음엔 일주일에 한 번으로 점차 줄여 나가세요. 당신의 몸이 고마워할 겁니다. 그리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무해한 습관이라 생각했던 것이 매일 아침 당신을 피곤하고 짜증나고 기진맥진하게 만드는 바로 그 원인이라는 것을요. 포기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 이점은 몇 배나 더 가치가 있습니다. 둘째, 탄산음료를 포기하십시오. 저는 탄산음료에 중독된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점심 식사와 함께 하루를 좀 더 즐겁게 만들기 위한 작은 습관으로 차가운 탄산음료 한 캔을 대접하곤 했습니다. 그 달콤함, 상쾌함, 캔 뚜껑을 딸 때의 만족스러운 소리. 펩시와 콜라가 미국 전역을 휩쓸던 60년대부터 알던 익숙한 위안이었습니다. 하지만 70대 이후의 탄산음료 한 캔 한 캔이 당신의 비뇨기계에 가하는 조용한 공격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카페인입니다.
많은 탄산음료, 특히 어두운 색의 콜라에는 커피 한 잔만큼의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설탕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뇨제를 섭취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신장은 더 힘들게 일하고 방광은 더 빨리 차며 야간뇨의 위험은 훨씬 높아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별로 주목하지 않는 사실인데 톡 쏘는 맛을 더하고 탄산음료의 신선함을 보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인산입니다. 그러나 이 산은 특히 노년층의 방광 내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요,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되고 때로는 방광에 소변이 거의 없는데도 소변이 마려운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낫다고 생각하며 다이어트 탄산음료를 선택한다면요, 현실은 훨씬 더 가혹합니다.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칼륨과 같은 인공 감미료는 모두 방광신경에 영향을 미쳐 소변이 마려운 느낌을 증가시키고 심지어 노년층에게는 불수의적인 수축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묻곤 했습니다. 왜 점심 식사 직후인데도 오후까지 화장실을 두세 번이나 가야 했을까? 정답은 그 작은 탄산음료 한 캔에서 나왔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습관이었지만 몇 시간 동안이나 연쇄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2주 동안 탄산음료를 끊은 후 저는 제 몸의 놀라운 변화를 알아차렸습니다. 소변 횟수가 점차 줄었습니다. 아랫배의 불편함과 압박감도 가라앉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았던 부분은 밤에 더 긴 시간 동안 잠을 잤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 희미하고 성가신 요의에 깨지 않았습니다. 탄산음료 대신 저는 오이나 신선한 레몬 몇 조각을 띄운 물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비뇨기계에 아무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고 시원한 상쾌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수년간 저를 잠 못 들게 했던 습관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만약 매일 혹은 갈증 해소를 위해 가끔이라도 탄산음료를 마신다면 일주일만 끊어보세요. 단 일주일입니다. 당신의 몸, 특히 밤잠과 화장실 가는 횟수를 관찰해보세요. 저처럼 당신도 분명 놀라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셋째, 술과 맥주를 피하십시오. 놀라실지도 모르지만 저는 매일 저녁 약간의 레드 와인이 숙면에 도움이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솔직히 많이 마시지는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와 함께 맥주 한 캔, 오랜 친구들과 대화할 때 와인 약간 취하기보다는 사교적인 습관에 가까웠죠. 하지만 제 몸은 예전처럼 젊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때 긴장을 푸는 해결책이었던 것이 이제는 한밤중에 춥고 피곤하고 영원히 잠 못 이루며 깨어나야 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와인과 맥주 속 알코올은 매우 강력한 이뇨제입니다. 신장이 수분 여과를 늘리도록 만들어 특히 음주 직후 몇 시간 동안 소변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저녁에 술을 마신다면 그 결과는 가득 찬 방광 때문에 한밤중에 깨어나 다시 잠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알코올은 수면 주기를 방해합니다. 술을 마신 후 잠들기는 더 쉬울지 모르지만 그것은 얕은 잠일 뿐입니다. 몇 시간 후 알코올 효과가 사라지면서 뇌는 더 민감해져 아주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어납니다. 그래서 당신은 뒤척이고 화장실에 가고 그러고 나서 남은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게 됩니다. 제 71번째 생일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오랜 친구들과 맥주 두 잔만 마셨을 뿐인데도 말이죠. 그날 밤 저는 네 번이나 깼습니다. 깰 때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입이 바싹 말랐으며 마치 잠을 전혀 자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그 후 저는 술을 완전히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때로는 사회생활이 술과 연결되곤 하기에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접근 방식을 바꿨습니다. 모임에 포도주스나 허브차를 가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즐거운 분위기를 즐기면서도 제 잠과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결과는 정말 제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더 이상 한밤중에 탈수 증세를 겪지 않았고 수면 부족으로 인한 멍한 느낌도 없었으며 가장 기적적인 것은 매일 아침 정신이 더 맑고 가벼워졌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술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점차 줄여보세요. 저녁 6시 이후에는 마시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천천히 따뜻한 대화와 진심 어린 악수가 더 의미 있기 위해 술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명료함이야말로 노년의 당신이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만약 밤에 소변을 자주 본다면 잠시 동안 맥주와 술을 끊어보세요. 당신 몸의 반응은 명확할 겁니다. 더 이상 과민한 방광은 없습니다. 더 이상 끝없는 잠 못 이루는 밤은 없습니다. 오직 깊고 편안한 잠, 그리고 온전하고 충만한 아침만이 있을 뿐입니다. 자, 잠시 멈춰서 제가 공유한 세 가지 작은 것들을 돌아보세요. 아침 커피, 점심 후 탄산음료, 그리고 저녁에 약간의 술. 이 무해해 보이는 것들이 남몰래 당신의 잠을 산산조각 내고 여러 번 깨도록 만들며 지치는 하루의 끝없는 순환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야간뇨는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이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기꺼이 변화하고자 할 때 나이는 더 이상 한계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밤새 깨지 않고 자는 것은 먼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이고 제게 일어났으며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 자신의 일상 습관을 살펴보세요. 어쩌면은 당신은 커피를 마시지 않지만 에너지 드링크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은 독한 술은 마시지 않지만 잠을 자기 위해 매일 밤 와인 한 잔을 마실 수도 있습니다. 모든 행동은 흔적을 남기고 당신의 몸은 여전히 조용히 당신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저는 그저 밤에 깨는 것에 지쳤었고 이제는 아침까지 쭉 자는 느낌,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느낌을 다시 살고 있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약 없이, 비싼 치료 없이, 그저 당신이 아마도 매일 섭취하는 세 가지 음료를 바꾸는 것만으로요. 나이가 든다는 것이 불편함을 안고 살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과 화해하고 당신의 잠을 소중히 여기며 건강한 하루하루의 가치를 깨달을 기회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은 어떤 음료부터 바꾸기 시작하시겠습니까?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혹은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희망을 줄지도 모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년기 삶의 질을 바꿀 만큼 강력하면서도 공감 가고 간단한 팁들을 계속 공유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진정으로 편안한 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